야, 네 계좌가 왜 맨날 녹아내리는지 알아? 네가 지금 눈 감고 외줄타기 하고 있으니까 그렇지. 차트에 대놓고 그려진 이 생명선 이평선도 안 보고 매매를 해? 돈을 그냥 길바닥에 버리는구나. 이 한심한 호구들아. 똑바로 봐. 짧은 선이 긴 선을 뚫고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 이게 바로 돈 복사기 전원 켜지는 신호야. 그냥 오르는 게 아니라 용 타고 승천하는 거라고. 반대로 이 지옥의 교차점 데드 크로스 떴는데도 아직도 희망 회로 돌리고 자빠졌냐? 당장 안 튀면 네 계좌는 바로 저승길 하이패스야. 한강 가고 싶어 환장했어. 근데 니들은 꼭 선들이 스파게티처럼 꼬인 데서 털리더라? 방향도 없는 데서 샀다 팔았다 하니까 양쪽 뺨 다 터지는 거야. 그게 바로 세력들이 파놓은 개미지옥이라고. 제발 가만히 좀 있어. 자, 호구 탈출 비법 나간다. 받아 적어. 5일선 깨지면 단타는 끝. 21선 위에선 무조건 매수. 61선은 기관 형님들 타는 버스. 121선은 뚫리면 나라 망하는 선. 선들이 나란히 위로 가면 정배열 풀매수. 아래로 꼬라박으면 역배열. 뒤도 돌아보지 말고 말고 튀어. 이것만 알아도 네 계좌 앞자리가 바뀐다. 알겠냐? 이동평균선은 주식의 혈관이야. 이것도 볼 줄 모르면서 살아남을 생각 마. 세력한테 그만 피 빨리고 싶으면 당장 구독 박아.